오늘의 여행 메이트. 여행 메이트 1 등장.
안녕하세요. 남들 다 축제 즐길 때 부산으로 갑니다.
아, 웃겨. 내가 왔어. 굳이 굳이 또 릴스를, 오타쿠 릴스를 찍는. 그래, 너가 행복하면 됐다.
그러세요, 그럼.
그러세요, 그럼. 버리고 가자, 버리고 가자.
아, 가지 말라고.
지금 30분 동안.
아, 윤미지 뭐 하냐고.
<laughs> 임미지.
윤미지 뭐 하냐고. 너 내일은 무조건 나보다 먼저 일어나서 먼저 씻어.
그럴 거야. 언니보다 40분에서 50분 정도 일찍 일어날게.
아, 미지야. 지금 언니들 30분 동안 기다리잖아.
잘못했어요.
미지야, 나 굶주렸어, 지금.
잘못했어요.
들기름 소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너무 기대되고요. 기대되시나요?
네.
나도 좀.
키가
냄새 미쳤는데?
아, 냄새 미쳤다.
이름이 사바소바? 사바소바. 아, 아, 아. 아, 맛있겠다. 영상인데요?
결국 순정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
나.
미지야. 미지의 공간에서 미지의 에그타르트. 진실의 표정 진짜 웃기네. 맛있어?
응.
소금빵. 미지 점수 100점 만점에 150점을 받은 소금빵.
미지 점수 100점 만점에 150점을 받은 미지의 공간의 미지의 소금빵. 심란해도 사진은 찍는 미지씨.
오늘은 저한테 화를 안 내요. 뭐요?
붕어빵 너무 귀여워.
예쁘다. 동백인가 봐. 그 포스터 카드.
음각 러브. 백이에서도 GD.
지리? 지리요? 뭐 어디다 해?
너 여기다 하자. <laughs> 아니면 여기?
아, 팔에?
그것도 좋다.
1,000원의 행복.
저 왜 이렇게 커요? 혼자.
눈 돌아가?
너무 귀여워.
딱 너가 좋아할 것 같았어, 여기는. 그치?
훨씬 밝은데?
이슈.
돼 있어서.
유령.
쪼맨에서 귀여운
사연 있는 여자 같아요.
사연이 있습니다.
<laughs> 맞긴 한. 무슨 맛인데 이게?
고구마.
카라멜인데?
어. 근데 입에 넣자마자 고구마 향이 옆에서 확 풍겨.
완전 다르게 완전 다르. 근데 소고기 응. 굳이 감량 필요 없다.
오.
그냥 어디 가서 써먹을 수 있는 실력이 아니야.
예.
우동이 뜨끈하게 소품이 좋겠다.
Remember me, let's set the scene. You and me, what could have been screen. Remember me, let's set the scene.
난 오직 그댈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한철맘에 피어난 꽃들이 저물고 하얀 눈은 또 내려오네요. 추운 바람에도 우리 외롭지 말아요. 듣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은데도 바라지를 못하고 마음 아프게 기다려.
그럼에도 속삭이던 조그만 사랑과 마음들에게.
얘는 못한다.
나이트. 오늘 아침 재현. 커피가 맛있어요.
커피 맛있지?
어. 고소해.
치즈롤 고구마 피자랑 알리오 올리오 팬케이크 제철과일 맛있겠다 진짜.
진짜 신기하긴 하다.
그래서
떴는데.
결국은 애정이 있어야 돼. 애정이 아니면
덮으세요.
왜 이렇게 점점 가까이 오지? 조그만한 차이에도 좋고 나쁘고 느껴지는 것 뿐이야. 또 있어 보이게 말하는 중이에요.
챗 위지티. 너 그거 정말 정목을 찌르는 질문이고 핵심을 관통한 질문이야. 정말.
밀락더 마켓. 에그타르트. 맛있어? 따끈따끈하지?
엄청. 나 영상으로 찍어.
약간 <laughs> 아니 갈고매 미안.
야, 내가 뭐 하라 그랬어?
지친한 척?
아니?
어깨 펴라.
어깨 펴. <laughs> 뛰어, 미지야, 뛰어. 뛰어.
<laughs>
저게 히터 아닌가?
그냥 모자란 애 같은데. 미지의 맛집 기대해도 되나요?
너무 하시지 마시고요.
너무 기대돼.
미지의 또간집.
아, 진짜. 얼마나 맛있으면 또 오고 싶었어.
이게 약간
미지가 부산을 오고 싶었던 이유.
맛있습니다. 저 정말 정말 기대돼. 마파두부랑 차슈 떡볶이.
미지가 극찬한 가지튀김 먹어볼게요.
너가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다. 약간 향이 있어가지고.
마파두부? 아, 그래? 내가 좋아하는 맛은 아닌데.
너는?
어, 괜찮아. 다행이다.
무난할 것 같아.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나는 괜찮아.
나 생각보다 먹네. 향신료.
핸드폰 좀 잠깐만. 핸드폰만 치우면 돼.
어.
이름에 이것까지 다 적어. 아, 그래서 이름을 적어달라고. 아, 어.
테라코타 있는 거 있잖아.
어. 안녕하세요. 세 명이야.
김치랑
파스타랑 간지 작살 진짜. 와, 이거 뭐야?
그랜드 피아노, 레이저 디스크, 정통동
엥? 야, 근데 이거 진짜 멋있다. <laughs> 여기 원래 신기산업 카페 있던 자리인데 같이 쓰나 봐.
칵테일.
어, 그거 원래 유명한 데였거든. 근데 미피 이걸로 바뀌었어. 어, view가 좋다.
근데 올라오는 길에 내 쿠키 먹혔음. 라떼.
점점
침몰한다.
근데 생각보다 중독성 있어.
아, 맛있어. 달달이야.
애기들 오면 좋겠다. 나도 애기랑 왔어.
나는 안 붙어도 잘 수 있어.
민선영의 또간집. 그녀 최후의 만찬.
맛있겠다.
가지 마세요.
가지 마.
수업 들으러 가요.
수업 째세요.
수업을 째는 게 대학생의 묘미 아닌가요?
난 이제 4학년이니까.
근데 이게 청포도 샐러드. 내가 맨날 말하는 청포도 샐러드. 그녀는 제법 놀랐다. 너가 생각한 청포도 샐러드 맞아?
당연히 아니죠. <laughs> 뭘 물어요? 당연히 아니죠.
제가 극찬한 청포도 샐러드인데 제가 부산 오는 친구들한테 다 제일 맛있는 게 뭐냐 해서 청포도 샐러드가 난 제일 맛있다고 해서 추천하는 곳입니다. 그냥 샐러드가 아니에요, 이거. 얘 피자? 약간 샐러드 피자를 셀프로 만들어 먹는다에 가깝지.
아,
이거 먹었고 점심에 워킹홀리데이.
그 워킹홀리데이. 나 워킹홀리데이 맛있었어.
안녕히 가슈. 안녕. 서울에서 잘 살아있어.
예.
저번에 왔을 때?
실례하겠습니다. 이건 차갑게 드신 냉수프고요. 다 드시고 기름만 올려주세요.
드디어 마지막 카페. 미루쿠 카페. <laughs> 이게 무슨 커피라고?
너티 플랜 너티. 플랜 너티.
맛있겠다, 이거. 맛을 나중에 말해줘. 이제 미지를 또 다시 서울로 보내줘야 할 때.
아!
아까 커피 맛평가.
어. 뭘, 어.
크림이 고소하고 맛있었고요.
아, 아.
부담스럽게 달지 않았고요.
어.
근데 밑에 커피가 좀 썼어요.
아.
다만 감안할 것은 제가 상당한 잼민 입맛이기 때문에 보통 그런 커피는 그만큼 씁니다. 부산 정말 즐거웠고요. 정말 맛있는 여행이었고요. 보금자리도 편안했고요. 다만 이슈가 있었다면 제가 손이 참 많이 가는 후배였다는 점 정도일까요?
Much like this. 옷. <laughs>
다소 불미스럽죠?
네. 건너, 건너.
어이구.
바뀌었답니다.
그럼
안녕.
바이.
남은 한 학기에, 남은 1학기 목표.
목표 행복하고요. 공부 잘할 겁니다.
아, 진짜?
와.
와, 들들.
슬레이트.
드드드드. 윤미지 씨?
저는요.
네.
저도 행복하고 싶고요. 건강하고 싶고요. 밤을 그만 새고 싶고요. 공부도 잘하면 좋겠죠. 하지만 강박을 좀 내려놔 볼까 합니다.
또 있어 보이게 얘기한다.
학교를 일단 돌아가서
Oh my God.
일을 하고 돈을 벌고 공부도 하고 약간 나태해지지 않기가 목표예요. 진짜 그냥 나태해지지 않기. 지금 당장 나태해지지 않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